사실 지금 나이트 근무를 가야 돼서 자야 하는데 시험 공부할 시간을 별로 안 주셔서 마음이 불안해서 하고 자려고 합니다. 그러면 전 시간에는 지읒에서 히읗을 했다면 이번에는 시옷과 이응을 해보겠습니다. 세클로낙정은 해열 진통 소염제, 세토펜 해열 진통 소염제, 스타레보 항파킨스제, 스피틴 항고지혈증제, 시그마트 협심증, 시너젯 ER 세미 서방정 해열 진통 소염제, 시네추라 시럽 진해거담제. 마찬가지로 시네추라는 이름이 딱 시네추라라고 적혀있기 때문에 사진을 안 가져왔어요. 실콘정 변비약, 세레브렉스 캡슐 해열진통 소염제, 신지로이드 갑상선 기능 항진제, 아달라트 오로스 60 혈관확장제, 아디팜 항불안제. 무슨 무슨 팜이 들어가는 거는 대부분 정신병 약인 경우가 많아요. 아로베스트정 근이완제, 아모잘탄 혈압약, 아스트리 캡슐 100mg은 혈전 생성 억제. 아스피린정 해열 진통 소염제. 아젭틴 항히스타민제 천식 COPD약. 알기넨액 제산제. 그 밑에 알기론 진경제. 알닥톤 이뇨제. 요게 알닥톤. 그 밑에 알레락 항히스타민제. 알비스정 제산제. 암브렉트 진해거담제. 에소메졸 제산제. 에트라빌 항우울제. 엑시마 진해거담제. 엘도란트 캡슐 진해거담제. 오르필 서방정 600mg는 항경련제. 올메텍 혈압약, 올맥정 혈압약. 와파린 항응고제. 와파린은 핑크 색깔 약으로 W라고 써져 있어요. 그 다음에 우루사정은 간보호제. 울트라스크 세미정은 해열진통소염제. 유파시딘알정 제산제.
이부프로펜 해열 진통 소염제. 그 밑에 이소맥은 이소맥 지속성 캡슐이라고도 부르고 혈관 확장제 협심증 약입니다. 그 밑에 이소켓 협방정 협심증 약, 익스트림정 제산제, 인데놀 부정맥 용제, 임듀른 지속성 혈관 확장제, 이응에서 시옷까지는 조금 적네요, 약이. 그러면 사진을 보고 자, 세클로낙정, 그 다음에 세토펜정, 세클로낙, 세토펜 모두 해열 진통 소염제입니다. 스타레보정, 항파킨슨제고, 스피틴은 항고지혈증, 시그마트는 협심증, 시너젯 ER은 해열진통 소염제, 시네추라는 진해거담제이고, 실콘정은 변비약입니다. 세클로낙, 세토펜 모두 해열진통 소염제, 스타레보 항파킨슨, 스피틴 항고지혈증, 시그마트 협심증, 시너젯 ER 알세미 처방정, 해열진통 소염제, 시네추라 진해거담제, 실콘정은 변비약. 가려서 세클로낙, 세토펜, 세클로낙, 세토펜.
세클로낙, 세토펜, 해열진통 소염제, 스타레보, 항파킨슨, 스피틴, 항고지혈증, 얘는 협심증 약인데 시그마트, 시너젯 ER 세미서방정, 해열진통 소염제, 시네추리, 진해거담제, 실콘정, 변비약. 시그마트가 협심증. 세클로낙, 세토펜, 세클로낙, 세토펜, 해열진통 소염제, 그다음에 스피틴, 항고지혈증, 시그마트 협심증, 스타레보. 스타레보 다시 하자면 다시 세클로낙, 세토펜, 해열진통 소염제, 스타레보, 항파킨슨, 시그마트, 협심증, 시너젯 ER 서방정, 해열진통 소염제, 시네추라, 진해거담제, 실콘 변비, 시그마트 협심증, 스타레보 항파킨슨, 아니 이 친구가 스타레보, 스타레보 항파킨슨, 스피틴 항고지혈증, 시그마트 협심증. 이 두 개는 세클로낙, 세토펜. 이 두 개가 잘 안 외워져요. 밑으로 내려가서 노란 색깔 띠 두 개 있는 거는 세레브레인인데, 세레브렉스. 세레브레인이 인증약 할 때 내기능 개선제인데, 그래서 많이 헷갈렸는데 얘는 세레브렉스로 해열 진통 소염제 역할을 하고, 밑에 작은 거는 신지로이드 갑상선 기능 항진제, 그 다음에 여기 아달트라고 써져 있어요. 아달트 오로스는 혈관 확장제, 그 다음에 아디팜 항불안제. 여기까지 할게요. 지워서 다시 처음부터. 세클로낙, 세토팜, 세토펜, 세클로낙, 세토펜 해열진통 소염제, 그 다음에 항파킨슨제 스타레보, 그 다음에 이 친구는 항고지혈증제인 스피틴, 그 다음에 시그마트 협심증, 시너젯 ER 진해거담제, 아니요, 시너젯 ER은 해열진통 소염제, 시네추라가 진해거담제, 실콘이 변비약, 그 다음에 세레브렉스랑 이름 비슷한, 아니 세레브렉스는 해열진통 소염제, 그 다음에 신지로이드 갑상선 기능 항진제, 그 다음에 아달라트 오로스는 혈관 확장제, 그 다음에 요거는 아디팜 항불안제입니다. 뒤로 넘어가서 이렇게 하얀 색깔 얘는 아디팜 먹고 아까 항불안제였는데 얘는 아로베스트 근이완제, 그 다음에 아모잘틴이라 써져 있어요. 혈압약이라고 되어 있네요. 아모잘탄 혈압약. 그 다음에 약간 투명한 주황색 용기에 담긴 아스트릭은 혈전 생성 억제. 그 다음에 밑에 하얀 색깔 DC라고 써진 거는 아스피린, 우리가 자주 먹는 아스피린이고 해열진통 소염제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에 AZ라고 써진 거는 아젭틴 항히스타민제입니다. 마지막으로 알긴의 위보호제가 아니라 제산제, 알긴액 여기 위 모양 있는데 제산제. 아달라트 오로스, 얘는 혈관 확장제 역할을 하고, 아디팜 항불안제 역할을 하고, 아로베스트 근이완제이고, 아모잘틴은 혈압약이고, 그 다음에 혈전 생성 억제해주는 아스트릭스, 그 다음 우리가 많이 먹는 아스피린 해열진통 소염제, 아젭틴 알긴액, 알긴액은 제산제이고 아젭틴은 혈압약, 아니 항히스타민제입니다. 한 번씩 쭉 읽을게요. 세클로낙정 해열진통 소염제, 세토펜정 해열진통 소염제, 스타레보정 항파킨슨제, 스피틴정 항고지혈증제, 시그마트정 협심증, 시너젯 ER 세미서방정 해열진통 소염제, 시네추라 시럽 진해거담제, 실콘정 변비약, 세레브렉스 캡슐 200mg 해열진통 소염제, 신지로이드 갑상선 기능 항진제, 아달라트 오로스정 60 혈관 확장제, 아디팜정 10mg 항불안제, 아로베스트정 근이완제, 아모잘탄정 혈압약, 아스트릭 캡슐 100mg 혈전생성 억제제, 아스피린정 100mg 항응고제 해열진통 소염제, 아젭틴정 항히스타민제 천식 COPD약, 알기네넥 제산제. 그 다음에 아까 이제 처음에 같이 그 사진이 없었던 것은 알기론정, 알닥톤정, 알레라, 알비스 암브렉트, 이게 저희 병동에서 쓰이는 약이라고 사진을 선생님이 주셨는데 제가 약학정보원에서 이 사진들을 찾아서 블로그에 올렸거든요. 그래서 똑같은 사진을 찾기 어려워서 못 올렸고, 이거는 KMS에서 찾은 사진입니다. 이거는 약학정보원이 출처이고, 얘는 KMS, 킴스, KIMS, 킴스가 출처입니다.
알기론정 한 번씩 읽고 외울게요. 알기론정 AA가 B로 이렇게 돼 있고, 알기론정 진경제, 알닥톤 이뇨제, 알레락 항히스타민제, 알비스 제산제, 암브렉트 진해거담제. 알기론 진정, 알기론 진경제, 알닥톤 이뇨제, 알레락 항히스타민제, 알비스 제산제, 암브렉트 진해거담제. 알기론 진경제, 알닥톤 이뇨제, 알레락 항히스타민제, 알비스 제산제, 암브렉트 진해거담제. 알기론 진경제, 알닥톤 이뇨제, 알레락 항히스타민제, 알비스 제산제, 알레락 알비스, 알레락 알비스, 알레락 항히스타민제, 알비스 제산제, 암브렉트 진해거담제. 그다음에 에소메졸 캡슐부터 보자면, 에소메졸 캡슐 제산제, 에트라빌 항우울제, 엑시마 진해거담제, 엘도란트 진해거담제, 오르필 서방정 항경련제, 올메텍 올맥정 혈압약. 에소메졸 제산제, 에트라빌 항우울제, 엑시마 엘도란트 진해거담제, 오르필 서방정 항경련제, 올메텍 올맥 혈압약. 그럼 다시 에소메졸 제산제, 에트라빌 항우울제, 두 개 다 진해거담제인데 얘는 엘도란트, 엑시마. 그다음에 오르필 서방정 항경련제, 그 밑에 올메텍, 올맥 혈압약. 다시 에소메졸 <laughs> 에소메졸 제산제, 항우울제인데 에트라빌, 에소메졸 제산제, 에트라빌 항우울제, 엑시마, 엘도란트, 진해 거담제, 오리필 서방정, 항경련제, 올메텍, 올맥 혈압약. 아까 W 있다던 와파린 항응고제. 그다음에 한 번씩 읽고 넘어가면 얘가 UDCA 서진 게 우루사정 간보호제, US 서진 밑에 울트라스크 세미정 해열 진통소염제, CKD EPR 써진 유파시딘 R정 제산제, 빨간 색깔 이부프로펜 해열 진통소염제, 이소맥 지속성 캡셀 혈관 확장제. 이소켓 서방정 40 협심증 치료제까지 할게요. 이렇게 위에는 와파린, 우루사정 간보호제, US 써진 울트라스크세미정은 해열진통소염제, 그 다음에 R 써진 거 유파시디날 제산제, 이부프로펜 해열진통소염제, 이소맥, 이소켓, 이소맥은 혈관확장제, 이소켓은 협심증약. 다시 와파린 항응고제, 우루사 간보호제, 울트라스키세미 해열진통소염제, 밑에 유락시핀 유파시디날정, 유파시디날정은 제산제, 이부프로펜 해열진통소염제, 이소맥, 이소켓, 이소맥은 혈관확장제, 이소켓은 협심증약. 그 밑에부터 이제 이것까지만 하면 돼요. 세 개만 더 하면 전압합은 전 시간에 했으니까 그래도 다 까먹었겠지만 그래도 다시 익스트림정 제산제, 인데놀 부정맥 용제, 임딜 지속정. 익스트림정 제산제, 인데놀정 부정맥 용제, 임줄 지속정 혈관 확장제. 익스트림정 제산제, 익스트림 인데놀 임듈, 익스트림 인데놀 임듈, 익스트림 인데놀 임듈. 익스트림은 제산제, 익스트림 인데놀, 인데놀은 부정맥제, 임듈 혈관 확장제.
이제 여기 2에서부터 딱 한 번만 하고 마무리할게요. 에소메졸 제산제, 항우울제인 에소메졸, 에트라빌, 에트라, ETR, 에트라빌 항우울제, 엘도란트, 엑시마, 진해거담제, 오르펠 항경련제, 오르펠 항경련제, 두 개 똑같은 거. 올메텍, 올맥, 올메텍, 위에가 올메텍, 올맥 혈압약, 와파린 항응고, 우루사 간보호, 울트라스크세미 그 해열진통 소염제, 알 써진 거, 유파시디날, 유파시디날은 제산제, 유파시디날 제산제, 이부프로펜 해열진통 소염제, 이소메, 이소켓 혈관확장제, 협심증약, 그 다음에 얘가 익스트림 제산제, 얘가 임듈, 얘가 인데놀 부정맥, 임듈 혈관확장제, 익스트림 제산제, 인데놀 혈관확장제, 어려워. <laughs> 익스트림 제산제, 인데놀 협심, 인데놀 부정맥, 임듈 혈관확장제. 약간 1시간 공부하니까 집중력 진짜 바닥났어요. 인데놀 부정맥, 임듈 혈관확장제. 이렇게 해서 시옷에서 이응까지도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